아빠맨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해요.
자, 기계공이 굉장히 똑똑하죠? 제가 만지던 타자기를 만지러 가고 있고요. 저렇게 해야지. 새로운 타자기를 만지는 게 아니라 지금 지명수배가 샤머니한테 떴기 때문에 샤머니가 안 맞는 게 일단 최우선입니다. 두 번째 구출을 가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향수는 시간도 끌고요. 거리도 좁히고 그리고 깔끔한 구출을 하게 되면은 제가 반피가 아니라 풀피인 상태가 지금처럼. 왜? 총? 오케이. 잘 피해줬고요. 공군이 제 앞으로 와야죠. 제가 뒤를 지켜줘야 되니까 당연한 소리고요. 앞에 샤머니가 슈퍼마법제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이제 문제는 저죠. 풀피인 상태로 빠져나갔고요. 좋습니다. 공구는 뭐 샤머니가 치료를 해줄 거기 때문에 저는 빠집니다. 타자기 만지러 가겠습니다. 응? 타자기 거의 다 돌아갔는데 일단은 잠깐 빠져보고요. 지금 샤머니는 기절하면 안 되고 제가 이거 기절시켜야겠다. 일로 와봐 엄마. 오케이. 이거나 먹어라. 터뜨려. 좋습니다. 이번 판 센스 있는 샤머니의 플레이 굉장히 좋았고요. 이 정도의 샤머니면은 타자기 수리 속도가 느려도 언제든지 환영이죠. 물론 그 앞에 아빠매니의 파레트 기절 솜씨가 일품이었다. 이렇게 승리를 가져갑니다. 아빠맨 wow wow wow. 아빠매니가 방금 승급을 해가지고 이번 판 지면은 포인트가 다 떨어지거든요. 치료받고 구출할 마음이 없죠. 그래, 내가 갈게. 다음 판 또 지면은 강등인데 이 솔랭은 뭐가 문제냐면은 강등되면은 언제 또 승급전을 할지 몰라요. 뼈다구맨 손에 장풍 찼다. 장풍. 꺾어. 오케이. 뭐 어쩔 수 없고요. 저는 주어진 상황에 최선을 다할 뿐입니다. 지금이죠. 절로 가니까 돌아갔고요. 왜? 내가 이렇게 뒤를 막아줄 수 있잖아. 빠르게. 지금 기계공 마지막 구출이기 때문에 제가 끝까지 지켜줘야 됩니다. 마지막 향수도 여기다가 씁니다. 지금 카우보이까지 내려놓고 쫓아오고 있기 때문에 기계공이를 잡겠다 이거죠. 오케이. 일단 오케이. 여기만 올라가면 괜찮은... 내가 뒤에 있는데 뭐 어쩔 수 없고요. 자, 마술사 구출 제가 갑니다. 지금 두 번째 구출, 마지막 구출이고요. 제가 또 마술사 구출 전문가 아니겠습니까? 현재 아시아 무대에서 활약을 하고 있고요. 저와 함께하는 마술사들은 구출 걱정을 안 해도 된다. 뭐 그런 말이 있어요. 장풍. 오케이. 평타. 아하. 아무튼 구출했고요. 제가 뒤를 막아줍니다. 응? 샤머니가 마지막 구출이라고 센스있게 마법진 다 깔아놨죠. 이렇게 되면은 뭐 무사히 빠져나갈 수 있기 때문에.
뼈다구맨이 정말 너무 빠른 거 아닙니까? 이러니까 다들 거미 아니면 뼈다구맨, 거미 아니면 뼈다구맨, 거미 아니면 뼈다구맨 꿀빨잖아요. 마지막 타작인데 뼈다구맨이가 여기로 오죠. 반피어도 향수는 좋은 아이템이다. 컨트롤, 피지컬, 아빠맨. 오케이. 아이고! 마술사 구출 제가 갑니다. 제가 또 마술사 구출 전문가 아니겠습니까? 지금 포워드가 있기는 한데 저는 특별한 포워드들의 닉네임은 기억을 해두고 있습니다. 그들을 제외하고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하면 되죠. 내가 하면 된다. 안 그래도 마술사에다가 문어맨이기 때문에 절반을 넘기지 않고 구출하는 게 중요하죠. 지금입니다. 들어가 주고요. 기계공인은 타자기를 만지고 있었어야 되는데 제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쵸? 어쩔 수 없고요. 일단은 안 맞았고요. 구출합니다. 그리고 뒤를 막아줘야죠. 한 대 맞아줘야 되기 때문에. 오케이, 됐습니다. 여기서 이제 무사히 빠져나가기만 하면 되는데 아마 기계공이를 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마술사 구출 전문가 출동합니다. 저는 6시가 빠지긴 했지만 구출 실패해서 구출 못하는 것보단 낫잖아요. 그쵸? 구출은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들어갑니다. 향수 안 돌아갑니다. 그냥 구출하고요. 마지막 구출이기 때문에 원래는 제가 끝까지 뒤를 지켜주는 게 맞지만 그냥 포워드 치료하겠습니다. 여기서 순간이동. 이번 판도 이길 것 같진 않아요. 그런데 누구 때문이라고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조커가 잘하는구나 생각을 하면은 내 마음이 조금은 더 편안해지기 때문에 그 와중에 아빠맨이 향수 컨트롤. 와우! 잘 봤습니다. 조커가 다시 여기로 옵니다. 지금 여기는 내려가 있는 팔레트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크게 돕니다. 그러면은 아마 돌진기를 쓰지 않을까. 원래는 더 앞으로 가서 맞은 다음에 돌아왔어야 되는데 제가 반응이 느렸고요. 컨트롤. 이거는 조금 판정이 뒤늦게 들어오지 않았나. 뭐 어쨌든 맞은 건 맞은 거고요. 내려주면은 돌아서 오죠. 돌진기 안 맞았고요. 지금처럼 되면은 조커는 돌진기가 빠졌기 때문에 팔레트 심리전에서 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 그냥 넘어가요. 오케이. 어? 이 맹금이를 카우보이나 공군한테 썼어야 되지 않을까. 저는 아직 한 번도 잡힌 적이 없기 때문에 네, 잘 봤습니다. 상황이 안 좋게 돌아가는데 그래도 해줄 건 해줘야죠. 구출하겠습니다.
팔레트 부술 때 거리 좁혀주고요. 돌진기 쓰면서 오겠죠. 네, 안 맞았고요. 이제 평타를 뽑아 먹어야 되는데 안 내밀죠? 그냥 구해버려. 저는 여기서 빠질게요. 타자기 만지겠습니다. 게임은 진작에 터졌지만 그래도 해줄 건 해줘야죠. 구출하겠습니다. 향수는 반피어도 좋은 아이템이다. 제가 많이 보여드렸기 때문에 들어갑니다. 여기서 향수 써주고요. 지금! 오케이! 지금 기계공이 마지막 구출이죠. 최대한 시간을 끌어주고 나서 구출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려면은 향수를 맞기 직전이 아니고 그냥 지금 쓰는 거죠. 단순히 시간 끄는 용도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미치코도 평타를 안 내밀기 때문에. 그리고 몇 바퀴 돌아줍니다. 저거는 그냥 허공에다가 헛손질 한 거고요. 이거죠. 제가 물론 안 맞고 구출하고 싶었는데 의도한 건 아니고요. 허공에다 헛손질하는 거랑 헷갈리시지 말라고 제가 말을 하는 겁니다. 그 진짜 생존자를 때리게 되면은 띠용 하는 소리와 함께 폭죽 터지는 이펙트가 생기기 때문에. 그리고 기계공이를 끝까지 지켜줍니다. 창틀 넘어가고요. 또 넘어가고요. 여기서 한 번 더 넘어가면 좋은데 기절이라서 어쩔 수 없었고요. 기계공이 마법진 타고 다시 들어왔죠. 좋습니다. 아하, 미치코 기계공이를 포기하고 저를 잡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승리각이 보이기 시작하죠. 왜? 샤머니는 풀피에다가 6시도 남아있을 거기 때문에. 불쌍한 미치코. 아, 이거 공군도 같이 와서 만졌으면은 금방 만졌을 것 같은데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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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오케이! 흩어져! 정말 세상 침착한 타자기 수리였고요. 잘 봤습니다. 역시 아까 미치코의 판단 실수가 생존자들에게는 커다란 기쁨이었다. 안녕. 선지자 구출하러 갑니다. 일단은 뼈다구맨의 손을 봐야 되죠. 장풍이 있는지 없는지 있죠. 그러면은 조심. 꺾어. 오케이, 너무 쉽게 피했고요. 이제는 평타 내밀어. 좋습니다. 굉장히 말을 잘 듣는 뼈다구맨이다. 잘 봤습니다. 그리고 선지자 지금 다시 잡히면은 게임 터지죠. 끝까지 뒤를 따라갑니다. 뭐 어차피 타자기는 4개나 남았지만 3명보다는 4명이 낫잖아. 그쵸? 그냥 좋게 좋게 생각을 합시다. 뭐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뼈다구맨이 다시 뒤에 붙었고요. 그럴 시간 없다. 달려라. 자, 많이 붙었죠? 그러면은 돌아가고요.
돌아가지 말고 그냥 뒤에 붙었어야 됐을까 그런 생각을 잠깐 해봤고요. 잘 봤습니다. 응? 순간이동스? 자, 아빠매니의 전략은 이렇습니다. 지금 자리가 좋으니까 향수 3개 그냥 다 줘버려. 줘버리고 저는 뼈다구매니의 시간을 뺏어 옵니다. 오케이. 이게 향수가 조금 아까운 감은 있지만 안 잡히는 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굉장히 재밌습니다. 보세요. 안 내려오죠? 안 가. 아까는 돌아갔지만 지금은 아니야. 쫓아와라. 향수 쿨 타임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만 반복해 주시면은 향수랑 뼈다구매니의 시간을 맞바꾸는 거죠. 내려왔어? 나는 돌아가지. 으아! 이게 지금 얼마나 쉽고 재밌습니까? 세상 어그를 다 이렇게 끌었으면 좋겠다. 그쵸? 뼈다구매니 지금 손절. 저는 풀피고요. 잡히지도 않았습니다. 지금 이거를 손해봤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글쎄요. 손해라고 하더라도 유튜브 각 나오고 나는 재밌고. 으아!
친구야, 그러면 안 돼. 이 친구야, 정신 차려. 이 친구야, 무슨 템이 갖고 싶어? 나는 향수가 갖고 싶어. 알았어, 기다려봐. 내가 향수를 꺼내줄게. 향수 나와라, 향.
아, 왜 이런 게 나와? 기계공이 구출하러 왔습니다. 그런데 시간을 조금 끌어주고 구출을 할게요. 어? 이게 마지막 타작이면 안 되는데. 자, 들어갑니다. 엇갈렸죠? 좋습니다. 일단은 장풍 조심하고요. 구출하는 척 해주고 옆으로 빠져. 오케이, 보셨죠? 장풍 없는 뼈다구매니는 허수아비 아저씨에 불과하기 때문에. 오케이. 그리고 제가 한 대 맞아줄게요. 왜? 지금 타자기가 준비가 안 됐어요. 방금 제가 만졌던 타자기가 마지막 타자기인 것 같은데 위치상 위험해가지고. 나와. 오케이. 어? 장풍 때문인가? 자, 이렇게 되면은 오랜만이죠. 아빠매니의 신들린 나바테 컨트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이죠. 공군도 6시가 빠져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도와주면은 모두가 풀피인 상태로 출구 심리전을 할 수가 있죠. 그러면은 장풍을 맞아서 기절하는 일이 없기 때문에 지금이야. 터뜨려. 지금. 오케이. 이것이 바로 아빠맨의 글라트 글라트. 오케이. 공군 문 열고 있네요. 그래도 안전한 게 좋으니까요. 로버트버 열어주면 좋죠. 문을 거의 다 열었나 보네. 오케이. 그러면은 나갈 준비를. 아하. 이번 판 공군 굉장히 잘해줬고요. 다같이 고생을 했는데 뭐 어쩔 수 없습니다. 뼈다구매니 입장에서는 굉장히 운이 좋았죠. 좋겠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빠밤스.